우리는 지렁이같이 약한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한 용사로 만들어 주신다. 이 버러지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톨리아트입니다. 톨리아트. 지렁이라는 뜻이에요. 지렁이라는 뜻. 그래서 예전 성경 개역 한글에는 지렁이가 지렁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렁이가 어떤 존재입니까? 지렁이가 어떤 존재예요? 너무나 작고 또 무력하고 연약한 존재죠. 어떤 사람이 길을 걷다가 지렁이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아무렇지도 않게 발로 밟아버렸습니다.
<laughs>
지렁이는 그만큼 약하고 쉽게 짓밟히는 존재라는 겁니다.
아, 아, 그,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렁이 같은 이스라엘을 강하게 만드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
어떻게요? 15절 16절을 보세요. 15절 16절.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 아멘.
지렁이같이 약한, 지렁이처럼 약한, 그렇게 약한 이스라엘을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로 삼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타작기가 뭡니까? 타작기는 곡식을 갈아버리는 아주 강력한 기계예요.
그, 그,
아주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
어떻게 지렁이같이 약한 이 이스라엘이 강력한 타작기가 되겠습니까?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잘 되겠나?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겠나? 지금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데, 관계도 잘 못하는데.
음,
그러나 여러분, 지난주에 나눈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등장한 인물이 누굽니까? 페르시아 왕 고레스죠.
아,
페르시아가 어떤 나라였다고요? 메대라는 나라의 속국이었습니다.
아, 아,
너무나 작고 약한 나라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종으로 삼으시고 힘을 부어주시니까 그 강력했던 대제국 바벨론의 이 도성조차도 무혈 입성을 했습니다.
아,
심지어 바벨론 제국보다 더 큰 제국을 만들었어요.
음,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세계도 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아멘?
아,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런 상황이 여러 번 있었죠. 여러 번 있었습니다. 17살의 작은 소년 다윗이 정말 강력한 고인 용사 골리앗을 문맷돌 한 방에 죽였습니다. 다윗이 승승장구하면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한 강국을 이뤘지만 다윗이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아, 아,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런 업적을 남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여러분, 구스 군사가 무려 100만 명이나 됐어요. 100만 명.
상상이 됩니까? 지금도 100만 명이라면 엄청난데 그 당시에는 어떠했겠어요? 그 군사를 보는 순간 완전히 녹아들지 않았겠습니까? 얼어붙지 않았겠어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숫자였어요. 그런데 이 아사왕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순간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100만이나 되는 군사, 구스 군사를 치셨습니다. 그래서 그 군사들이 다 도망갔어요. 이런 일이 역대기에 보면 너무너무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사야서에도 나오죠. 어떤 사건입니까? 히스기야 사건이죠. 하나님께서 대제국 앗수르의 18만 5천 명의 군대를 하룻밤 사이에 몰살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지렁이도 강한 타작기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지렁이 같은 이스라엘도 세상을 심판하는 강력한 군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해도 하나님은 강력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면 우리는 무엇이든지 이기는 강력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아멘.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자신이 너무 연약하고 무기력하게 느껴지십니까? 당면한 문제 앞에서 초라한 지렁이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그 세상 그 무엇보다도 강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